는
김민지와 일당들,
일당들.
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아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우리 잔나팔도 왔었잖아요.
우리 잔나팔, 그리고 소울스트링
<laughs> 우리 소울스트링.
아, 오늘 성악해주는 친구들도 너무 멋있었어요.
아, 오늘 그리고 우리 합창단들.
훌륭한 친구들 너무 멋있었고요.
네.
존 스튜디오
<laughs> 알토스도 있어.
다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가 있더라. 네. 그치. 우리 결이. 그리고 국정이 형. 아, 국정이 형.
우리 국정이 형도 진짜
오늘 저희가 되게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있었죠.
하루 종일 저희 긴장하는데 옆에서만.
계속 우리 막 긴장 풀어주려고 막
저보다 더 웃깁니다.
형의 한 몸 다 바쳐 진짜.
개그가 몸에 배이는 사람이야.
<laughs>
강적이라고.
진짜 고마운 사람이지 진짜.
누군가는 V앱을 하지 않겠어.
아, 동주야, 그 웃음소리 좀 어떻게 좀.
어떻게 웃는 거야 저거 도대체.
이건 나만 할 수.
그리고 우리 잔나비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모님들 저희 상 받았어요.
야, 아니 이게, 야, 이게 말이 되냔 말이야.
제가 학교에서도 못하는 상을 여기서 받아서
아니, 야, 우리 너랑 나랑 중학교 때 저기 뭐야 그 조그만 데서 거기 연습하고, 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와 진짜 그 이름도 우리 그렇게 못해 우리 방과후 취미활동으로 이름 짓고
방과후 취미활동 하다가, 야,
제네시스.
그때
<laughs> 우리 서현중학교 축제로 처음 시작했는데
우리 중앙공원도 서고 그치.
서현중학교 축제부터 해서
파크 콘서트 했던 그 거기서 저희가 처음으로 공연을 했는데요. 야,
거길 그렇게 다시 돌아간 것도 진짜 감격스러웠는데 그 애들이 여기까지도 왔네요.
너무 행복합니다.
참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해준 거니까 진짜 감사드려요.
아, 그리고 철물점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철문 사장님 마지막까지 저희 뭐냐 또 저희 뭐 그 짐 챙기고 뭐 하는데 뭐 도와주셔가지고
아, 철무사님.
<laughs>
아,
아, 계속 생각해보자고.
공밥상.
고맙상 몇 번 얘기한 거야, 동주야. 아, 진짜 너.
그렇게 좋아?
공밥상
그렇게 좋아?
아, 그건
미지식탁.
비스타 했는데
미지 식탁 했지, 저번 했지.
진짜.
내가 안 했을 것 같아? 했어. 아, 그리고 몇 번 안 갔는데 고집불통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고집불통 사장님, 고집불통 사장님 근데 아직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나 자주 갔어. 나 자주 갔어. 예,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저희 맛있게 먹고 있어요.
맛있게 먹고 있어요. 맛있게 먹고 있어요.
저는 지금
떡볶이 사장님, 진짜 떡볶이 사장님.
신전 떡볶이!
아, 진짜 떡볶이.
신전 떡볶이 사장님!
진짜 떡볶이 사장님.
네. 신전 떡볶이 사장님.
야, 너는 왜 나 말 안 했냐?
아, 저 자주 가잖아요.
그 도도요? 도도요?
그리고 <laughs>
가만히 있어, 임마. 너.
야.
어?
아, 닭갈비.
와우.
춘천 정통 닭갈비.
촌동 닭갈비.
아, 네. 그거는 저희랑 조금 거리가 한 1km 정도 차이가, 1km? 한 600m 정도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그리고 조박사!
아유.
박사.
아, 우리 닥터조.
하지만 지금 우리는
하지만 우린 딴 데 간다.
오늘도 안 돼야지.
그러니까 10시 이후까지 해라.
<laughs>
진짜. 그러니까 너무 일찍 닫는 거 아니야.
오래 하면 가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거기로 가잖아요.
에, 오래 하면 가지.
뿅 거기로 간다고.
왜 뾰로롱 뾰로롱으로 가자.
우리는 이길 수가 없다요.
아, 그리고 불날개 사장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1집은 불날개 사장님이
아, 불량의 사장님.
없었으면 못 만들었어.
네, 반은 만드셨습니다.
네.
작업도 끝맺춤 해주시고.
작업을 같이 했지 그냥.
<laughs>
계속 생각해보자고.
아.
아니, 그 며칠 전에 저희가 그 낙지집을 갔어요. 갔는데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이야기를 했다는 거를.
그러니까. 뭔가 기뻤어요.
그 너무 뿌듯해가지고.
와, 기뻤어요.
해모수 사장님!
아.
해먹어서 <laughs>
힘들 땐 모욕이 최고지.
<laughs> 이렇게.
또 있는데? 아, 우리 감사할 분들 너무 많아.
그렇지.
아, 지금.